아, 민물 낚시의 미끼는 보통 동물성 미끼와 식물성 미끼로 크게 나눠지는데, 동물성 미끼는 지렁이가 대표이고요. 보통 새우나 구더기, 참붕어 등도 사용을 합니다. 그 다음에 더 많이 쓰는 게 이 식물성 미끼인데, 쉽게 얘기하면 떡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보통 이 떡밥도 입질용 미끼, 붕어가 먹는 입질용 미끼가 있고 집어제가 있는데, 먼저 입질용 미끼부터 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입질용 미끼는 보통 글루텐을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. 글루텐은 보면 덕용으로 된 것도 있지만 이렇게 소포장으로 이게 식스라고 되어 있는 거, 또 파이브라고 되어 있는 건 파이브는 다섯 봉이 들어있고 식스는 여섯 봉이 들어있습니다. 한 포를 그대로 떡밥 그릇에 담습니다. 뭐 두세 가지를 섞을 수도 있는데 지금은 단순하게 하나 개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한 상태에서 여기에다 이제 물을 부어야 되는데, 손으로 이렇게 대충 하는 게 아니라 정확히 해주는 게 좋습니다. 방법은 이런 계량컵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요. 또 하나는 여기 보면 수량 표시선이 있습니다. 봉지에. 그래서 이 계량컵이 없는 경우에, 계량컵이 있다면 이 소포장 한 포에는 요 백 씨씨 한 컵만 넣어주면 되는데, 계량컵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요 봉지를 이용해서 한번 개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이 들어가도록 해줍니다. 그래서 이쪽 이렇게 봤을 때 한번 보십시오. 이쪽을 잡았을 때 지금 수량 표시선보다 조금 물이 많습니다. 그러면 물을 조금 따라주고 수량 표시선과 비슷하게 되면 요거를 그루텐에 이렇게 부어주면 됩니다. 그리고 빠르게 저어서 골고루 섞이게 해주고, 이 상태로 오 분 정도 놔둬서 글루텐이 물을 흡수하게 만든 상태에서 손물을 주면서 조금 뒤집어주고 한쪽으로 몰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자, 오 분 정도 지난 후에 이렇게 손물을 주고 약간 뒤집어서, 만약 이게 너무 되다 싶으면 손에 물, 손물을 준다라고 하는데 손을 묻혀서 이렇게 한쪽으로 몰아주면 됩니다. 다음은 집어제입니다. 붕어를 모으는 떡밥인데, 토종붕어 낚시에서는 요 신장 떡밥을 제일 많이 사용하고요. 그 다음에 중국붕어 양어장에서는 어분과 보리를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. 여기는 중국붕어도 있고 토종붕어도 있고 떡붕어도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를 다 섞는데 한 컵, 한 컵, 한 컵, 백 씨씨, 백 씨씨, 백 씨씨, 삼백 씨씨를 넣고 물은 약 반, 한 컵 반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
이 컵에 뜰 때 이게 소복하게 뜨 고봉으로 하지 마시고 일자로 딱 자르는 방식으로 그렇게 해줘야만 물하고의 배합비가 맞습니다. 이렇게 부어놓고 잘 저어준 다음에 물은 한 컵 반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한 컵 반 정도 넣어서 써봤는데, 예를 들어서 너무 되면 다음에 갤 때는 물을 조금 더 넣어주시면 되고, 너무 무르다 싶으면 다음에는 물을 조금 더, 덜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것도 역시 이렇게 저어준 상태에서 한 오 분 정도 물을 흡수하게 시간을 두었다가 뒤집어져 갖고 잘 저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입질용 미끼와 집어제가 완성이 된 겁니다. 이렇게 된 상태에서 한 바늘에는 입질용 미끼를 작게 달고 나머지 한 바늘에 집어제를 좀 크게 달아서 계속 집어를 시키면서 입질용 미끼로 잡아내면 됩니다. 바늘에 다는 방법은 잠시 후에 대편성하고 투척하는 데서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